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다이아몬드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절대 불가능하겠죠? 함께 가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가슴 뜨거워지는 사진 보여드립니다. 삼성전자 주주님들 봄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혹시 아시나요? 그쵸? 개천절의 대체 휴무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대체 휴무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서지 않습니다. 8시 59분부터 주식시장 오픈하는 거 기다리시는 분들이 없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삼성전자로 인해서 걱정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 투자를 하겠다고 시작했는데 실제로 주가가 흔들리는 변동성에 대해서 견디시지 못하는 분들 있을 것이고요. 사이버머니가 줄어드는 걸 보면서 팔지 않은 이상 확정 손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돈을 손해본 것처럼 생각이 되어서 마음에 진정이 안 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기본적인 원칙들이 있고요. 철학이 있어야 하는데요. 자신만의 투자 원칙과 철학이 없기 때문에 휩쓸려 다니고 끌려다니는 매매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에 불안불안한 매매를 할 수밖에 없고요. 심리에서 깨져버리기 때문에 줄어든 사이버머니를 보고 큰 불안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꾸준하게 현금이 어디에선가 들어온다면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저가에 매집함으로써 수량도 늘려나가고 평균 매수 단가도 낮춰가는 작업을 하게 되면 뿌듯함도 있을 것이고요. 기대감이 있을 수 있는데 더 이상 들어올 현금이 없는 분들이 몰빵을 하게 되었을 경우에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가버리게 된다면 그야말로 심리가 궁지에 몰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투자를 절대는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주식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어서 즐겁고 행복하자고 하는 건데 주식 투자를 해서 괴로워하는 삶을 살아서는 절대 안 될 것입니다.
삼성전자 투자의 핵심은 뭐니뭐니 해도 수량을 모아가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매달 어디에선가 돈이 들어오는 사람은 다방면에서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매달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마음이 급하지가 않고요. 이번 달에 비싸게 사도 다음 달에 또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돈으로 더 싸게 사볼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을 길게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즉, 투자를 자기의 페이스대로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현금 흐름 창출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보시면 알겠지만 삼성전자의 투자에서 가장 재미있는 부분을 꼽아보자면 수량이 늘어나는 기쁨과 그 수량에 비례하는 배당금이 무려 3개월마다 따박따박 들어온다는 게 가장 재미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삼전 투자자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렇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삼성전자는 단기 투자로 시세 차익을 따먹기로는 크게 재미없는 주식이라고 말씀을 자주 드리고 있습니다. 기억난다 1번, 기억 안 난다 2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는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노리기에는 변동성이 너무 작아서 정말 재미없고요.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노릴 거면 차라리 코인 시장에 가서 비트코인을 사거나 변동성이 높은 주식 종목을 가지고 단타를 치시라는 말을 자주 드렸습니다. 실제로 공부를 좀 해서 그렇게 투자해서 단기적으로 수익 내시는 분들 우리나라에 상당히 많습니다. 제 주위에도 상당히 많은데 여러분들 주위에도 알게 모르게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를 구분 지어서 투자하는 것도 삼성전자의 장기 투자에 지루함도 잊을 수 있고요. 시세 차익이 발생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도 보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려면 소액으로 단기 투자를 하는 것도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미국 ETF 주식도 매우 좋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요. 같이 분산 투자해 놓으시면 더 재미있고 즐거운 투자가 될 수 있다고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약간의 노력과 열정만 있다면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사실 하나의 종목에만 몰빵하는 것은 다소 위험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를 분산하는 차원에서 유망한 종목에다가 분산 투자도 하고 주식뿐만 아니라 부동산, 그 외에 다른 자산에도 일정 부분 나누어서 투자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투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찌됐든 저찌됐든 대한민국의 최고 주식은 삼성전자이고요. 노후를 대비하기에 최고인 주식이 삼성전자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성장성과 안정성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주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왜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를 최고의 주식이라 하고요. 왜 노후 대비에 최고인 주식이라고 할까요? 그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노후에는 큰 목돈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매월 일정하게 나오는 연금 형식의 돈이 훨씬 힘이 강합니다. 노후에는 일단 생물학적으로 건강이 자연적으로 나빠지게 됩니다. 사람은 생로병사를 겪으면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데요. 나이가 들면 자연적으로 몸이 쇠약해지는 건 매우 당연한 자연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노후에는 근로활동을 사실상 빡세게 하기가 힘들고요. 근로활동을 못하는 단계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매월 따박따박 나오는 연금 형태의 배당금은 어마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무적인 것입니다. 그럼 누군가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리 삼성전자가 지금 배당을 잘 주고 있지만 10년, 20년 후에도 배당을 잘 줄까요? 라고 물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여러분도 그게 어찌 보면 많이 궁금하지요? 그것에 대한 답은 그럴 확률이 100%에 가깝고 제 기준에는 100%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 기업이 배당을 잘 주려면 일단 그 기업이 장기간 존속해야 하고요. 기업이 장기간 생존하려면 그 기업이 영위하는 사업에서 이윤이 창출되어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삼성전자는 어떤 기업입니까? 우리나라의 1등 기업임은 당연한 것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돈을 잘 버는 걸로 한다면 세계 top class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사진에서도 보이듯이 내년에 매출액 300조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60조가 넘어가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망할 확률은 제로에 가깝고요. 그렇다고 삼성전자가 망할 확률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망할 확률이 망하는 것을 고려할 필요가 없을 만큼 극히 낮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고 삼성전자에 우리의 노후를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행복한 투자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가슴 뜨거워지는 사진 보여드립니다. 삼성전자 주주님들 봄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